어, 나뭇가지가 얼마나 필요한 거지? 인벤에 많이 어, 나뭇가지를 못 갖고 오네. 이거 왔다 갔다 많이 해야겠네. 나뭇가지도 좀 모아놓는 나뭇가지 특구를 만들겠습니다. 아! 아! 아, 씨발, 너도 얼마나. <laughs> 마. 아이씨. 아, 개, 개, 개새끼가 진짜 인벤 열 때마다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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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죽겠네. 아, 아, 저거, 야, 저게, <laughs> 저, 저 예고가 없잖아. 좋아. 아, 이걸 왜 나뭇가지 줍지 못해요? 자, 나뭇가지. 이 나뭇가지 많이 떨쳐져 있는데 이 새끼는 아직도 거름 주고 있어? 이렇게 해서 이거 통나무를 갖다가 이제 다 모을 거야. 이 도시를 이제 점점 발전시킬 거야, 나. 어... 그리고 이 마을이라고 한, 한단 말입니다. 이 마을이라고 한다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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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또 지나간다. 마을이라고 한다면 여기 이것만 있어서 되는 게 아니라 집이 한 채만 있는 게 좀 그렇지 않니 니네? 집을 한 채 더 지을 겁니다. <laughs> 나뭇가지 존나 부족하다 진짜. 와, 주워도 주워도 끝이 없는 나뭇가지요. 네, 집을 한 채 더 지을 겁니다. 또 없네. 아, 진짜 인벤이 왜 이렇게 작지? 이 돌 때문에 그런가? 좋아, 두 개. 진짜 노가다도 이런 노가다가 없다. 와, 마인크처럼 여러 명이서 해야 되는데 이거 혼자서 이게 완전 맨땅에 헤딩을 하려니 이렇게 빡셀 수밖에. 자, 빨리. 어, 대헷! 아, 고맙다. 좋아. 거의 다 됐어. 홍방장 거의 다 됐어. 그 다섯 개 만들면 삼십 개 이제 그 원목을 갖다가 저장할 수 있고, 저장하는 동안 좋은 게 이게 저장하는 동안 또 나무는 자란다. 어...
그렇지, 바로 그거야. 그러면 여섯 개 정도 만들어야 되지 않겠니? 육십육에 삼십육? 짝수로다가? 그럼 딱 좋을 텐데. 아, 나뭇가지가 너무 부족해. 나뭇가지가 부족하다. 어, 자, 만들고, 이거 만들고, 이거 다 없애야 돼. 이거 이런 거 다 없애야 돼. 이거 다 독초입니다. 독초. 이런 거 싸그리 다 없애고, 이런 거 제초 작업 좀 하고. 이런 건 자라서면 안 돼. 이건 이건 다 제초 작업 해야 돼. 자, 이제 마지막 하나. 이런 거 제초 작업 해야 되죠. 이거 이제 거의 다 만들어졌군. 이런 거 제초 작업하고. 원래 없애면 안 된다고? 아니야. 이거 없애도 어차피 다시 자라. 내가 어제 다 베었던 거지. 여기 여기 싸그리 다 내가 베었었는데 나무가 다시 자랐습니다. 니넨 걱정 안 해도 돼. 어차피 니넨 쳐다보고 난 일만 할 거니까. 좋아! 드디어 벌목 특구! 자, 이제 저장을 해볼까? 아이, 피가 묻었니? 이것이 바로 우리의 수상가옥. 그런데 참 이상한걸? 난 분명 수상가옥이 수상가옥이 자기 혼자 뒤집어졌나? 좆됐습니다, 지금. <laughs> 아, 씨발 진짜. 그래, 이걸 비밀, 이게 처마라고 생각하자. 이거 원래 이거 음 이건 분명 거북이 짓이야. 그러면 간단하네. 다시 원래 있었던 곳에 놔두면 다시 뒤집어질 거야. 누가 오는 소리가 들리네? 자, 여기가 거북이가 지나가는 장소라서 이게 뒤집어진 거야. 그럼 거북이가 또 지나간다면 이게 다시 뒤집어집니다. 그때까지 기다려야지 뭐. 저걸 다시 짓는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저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지. 자, 이런 걸 까줘야지.
어, 상어는 나중에 한번 죽이러 가보려고. 이 게임에서 원거리 무기는 두 개가 있는데 한 개는 전혀 쓸모가 없는 활이고. 넘어가요! 어? 정말 엄청나구만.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도끼도 사라졌어. 어, 내가 원래 가지고 있는 나의 강력한 어, 형님아 고맙다. 어, 원래 가지고 있던 도끼가 지금 사라져가지고. 아, 이거 버렸구나. 아, 내 도끼! 비켜 이 새끼야, 내 도끼야! 좋아. 사라진 게 아니라 버린 거구나. 좋아. 역시 벌목 특구야. 점점 니네 이게 이 도시가 이제 마을이 되어가는 그런 장면들을 여러분들은 목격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한글이는 뭐 이거 좀 먹어 빨아주면 되지 뭐. 그리고 이거 이거 아 이게 진짜 하등 도움이 안 되네. 물론 혼자서 좀 살고 있긴 하지만 여기 이제 별장을 하나 만들어주겠어. 그리고 이런 나무 이런 나무 이런 나무가 이게 안 없어지는 나무입니다. 이런 나무. 이런 나무가 크면 진짜 멋지게 자라거든? 저 나무가 진짜 크면 진짜 기똥차게 멋지게 자라. 자, 이런 것도 잘라주고. 그리고 이게 저쪽 왼쪽, 그러니까 내가 지금 있는 쪽의 왼쪽, 그러니까 벌목 특구 쪽으로 쓰러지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를 좀 패다가 여기를 패는 겁니다. 그럼 이게 물리학적으로다가 아, 연못의 반대편 쪽으로 넘어질 거야. 아 뜨거. 음, 자, 여기다 놓고, 자, 이것도, 자, 이제 다 저장을 해 놓을 거야. 왜냐면 여기는 벌목 특구이기 때문이지. 자, 저장을 해 놓고, 자, 진짜 아껴야 잘 살지. 이건 미리미리 다 해놓고 이제 별장을 하나 지어주는 거지. 뿌듯할 거야. 이미 가지고 있는 자원으로만 딱 한다는 게 적금 타는 기분일걸? 이게 딱 모아놓은 것만 봐도 막 배가 부를 거야. 왜 저금통에 배 차는 거 보면 그냥 저금, 저금통 애들 막 맨날 흔들어 보잖아. 흔들어 보고, 아, 이만큼 모았구나. 헤헤. 나중에 진짜 건담 로봇을 살 테야. 그런 순수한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도 두 개. 야, 굴러 가지마. 전우를 절대로 버리고 가진 않는다. 데리고 가겠어. 어... 어, 왜 안 놔지지 이건? 됐다. 야, 금방 다 채우겠네. 삼십 개. 삼십 개 봤자 별거 아니구만. 자, 어, 벌목 특구 뿌듯하다. 이거 다 채우면 진짜 존나 뿌듯할 거야. 니넨 그렇지 않나? 난 그런데. 여기 안에도 이 특구 안에 또 어딘가 버린 게, 그렇지. 여기 있어야지. 뭐 통나무 여섯 개 아니라 일곱 개가 놓아진다고? 진짜로? 리얼리? 한번 해보자. 지금 이게 네 개, 다섯 개, 이거 놓으면 일곱 개거든? 하나, 둘. 어, 진짜네? 그걸 왜 난 지금 몰랐을까? 아, 지금 몰랐을까? 지금 알았을까? 물고기 생긴 거 알아. 하지만 어족 자원을 보호해야 될 의무가 있어. 자, 나도 임마 말 잘하고 싶어. 나도 진짜 말 잘하고 싶은데 말을 지금 잘 못하니까 그렇지. 말 잘하는 방법 나도 알고 싶다. 좋아, 좋아. 여기를 다 쓸어버려. 다 베버리는 거야. 웅변학원? 요즘에 임마 웅변학원이 있냐? 그리고 이거 세이브 파일을 백업을 해놓자. <laughs> 아니야, 분명 방법이 있을 거야. 이 개고생을 해서 짓는데 세이브 파일이 날아가는 거 안돼 안돼. 업데이트 때마다 이거 세이브 파일이 날아간다면 누가 이 게임을 개고생을 했는데 누가 해, 누가 해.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어놓. 또 내 도끼. 아, 내 도끼. 아, 이거 왜 도끼가 자꾸 버려지지?
음, 이게 좀 그래픽이 좋은 마인크라고 하면 될까? 좀 레시피 좀 많아졌으면 좋겠다. 뭐 수상가옥도 있지만 뭐, 뭐 항공모함, 뭐 아니면 뭐 이지스함, 거북선, 판옥선, 뭐, 뭐 레저보트, 뭐 호화요트, 뭐 먹을 것도 여러 가지 있잖아. 뭐 예를 들면 뭐 신라면, 뭐 전투식량, 뭐 깍두기 담그는 거, 뭐 김치 담그는 거, 뭐 여러 가지 레시피를 엄청 만드는 거야. 거의 현실에 가깝게 말이지. 게임 엄청 현지화하는 거지. 일본의 라멘과 한국의 신라면 막 해갖고 막 뭐 초밥을 잘 만들어야 되는데 막. 잠깐! 역시 날아갈 줄 알았어! 여자는 야하니까 다가오지 마. 너넨 끝났어. 저기 한 놈이 더 있구만. 한 놈 죽었고, 두 놈 죽었고. 어딜 도망가려 하나. 난 백팔백중이야. 피가 묻었지만 추적한다. 추격해야 돼. 얘네들은 불이 진짜 약해가지고 일단 물로 씻어야 되지. 한참 일하고 있는데 와갖고 토템을 하나 박아놔야겠어. 사지를 다 절단해서. 어? 한 놈이 어딘가 있군. 젠장! 탄이 없다! 그럴 리가 없어. 나무를 타고 올라갔나. 됐다. 아, 넌 끝났어. 넌 끝났다고. 산불이 나기 시작했어. 이번 업데이트로 산불이 나기도 하지. 근데 금방 꺼져. 괜찮아. 일단 밥 좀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밥 먹기 전에 일 마무리는 좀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뿌듯하니까. 봐, 이거 뿌듯하지. 뿌듯하지 않나? 야, 니넨 보면서도 이거 뿌듯하지 않아? 내가 물론 일하고 있지만. 뿌듯 뿌듯. 아, 이게 다 쌓아지면 저렇게 특구로 변해가는 이 느낌. 이런 느낌. 아름다운 느낌. 자, 빨리 가자. 일게임이라니. 일게임은 혼자 일을 하잖아. 여럿이서 같이 일을 하지.
해, 화전 농업이 뭐야? 야, 여기를 완전히 특구로 만들면 이것도 괜찮겠는데? 자, 여기도 어, 여기 다 세 개나 채웠어. 아, 뿌듯해. 그러면 저거 다 채우면 칠오 삼십, 삼십오잖아. 아, 저거 하나 더 만들어야겠다. 욕심이 나서 안 되겠다. 더 많이 모을 거야. 개미 새끼들이 왜 씨발 맨날 과자 부시래기 막 맨날 처모으는 것이 했더니, 아, 이런 게 이런 맛이 있었어. 자, 농사도 또 지어야 되고 할 게 많아. 배 채우기 전에 이거 마무리부터 먼저 하자. 마무리! 뿌듯! 아, 다 됐구나. 아니야, 욕심이 나서 안 되겠어. 하나 더 만든다. 욕심이 나. 욕심이 난다고! 잠깐, 이제 밥을 좀 먹자. 일단 어, 가스레인지 불 좀 붙이고. 내 남친 꽃도라 고맙다. 그런 다음에 이구아나 고기를 하나 먹어야겠습니다. 물고기는 없나? 어, 물고기 좀 있네. 어족 자원을 보호해야 되지만 어, 뭐 한 마리 정도는 괜찮겠지. 아, 꺼졌어 이거. 자, 일단은 먹었거든. 어, 도끼는 다 있고, 아까 이제 가지가 좀 필요해. 가지, 가지. 오, 가지 많이 리젠 됐어. 이번 밤만 잘 견디면 되는데요. 아들이 납치됐는데 여기서 지금 내가 뭐 하는 거야? 야, 아들이 납치되고 지랄이 나발이고. 일단은 다 모을 테야. 아니, 이렇게 모아가는 이게 재미라는 게 있어요. 야, 가만, 이거 통나무가 여기밖에 없나? 어, 아, 이거 야간이네. 야간 작업할까? 그냥 잠을 자고 아침에 작업을 할까? 아니면 그냥 야간 작업을 할까? 그래, 모아가는 재미랑 여기 농업특구로 만들자. 그래, 여기를 농업특구로 더, 더 크게 만드는 거야. 잡초가 못 자라도록 여길 다. 자, 야간 작업하겠어요.
자, 어우, 일할 게 너무 많다. 이 돌멩이도 이렇게 갖다 버려야 되고. 자, 이것도, 이것도 다 패고. 항상 이렇게 제초 작업을 해서 이 주변 일대를 깨끗하게 해야 되지. 됐나? <laughs> 됐어. 농사를 지을 그게 좀 부족하지 않니? 어... 아, 그러고 보니까 이것도 지금 울타리를 좀 짓고 싶어. 아, 진짜. 여기 몇 평이지? 내가 대충 봐도 이거 다 두르려면 한 백삼십 평 되겠는데? 아, 울타리 두르고 싶다. 아이씨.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어, 진짜. 어, 이거 다 두, 두르려면 이거 엄청난 뭐 함정이야, 뭐. 자, 그래도 농사는 지어야 되지. 그리고 여기를 농업특구로 만들자. 자, 오와이어를 맞춰서 어, 목봉이 두 개씩 필요해. 아, 내가 힘들게 모았는데 이거 두 개나 빼야 되다니. 아이씨, 짱나. 어, 어, 뭐야? 왜래, 왜, 왜? 왜래, 왜래? 이거 왜래? 좋아. 밭 하나 만들었고. 아, 이거 진짜 씨, 이걸 써야 되나? 이거 힘들게 모은 건데. 여기서 이제 블루베리가 나올 거란 말이야. 아, 점점 지어지는, 점점, 점점 모습을 갖춰가고 있어. 좋아. 자, 이제 야간 작업에 필요한 불을 피우도록 하겠네. 불을 많이 피웠는데도 여기다 불도 또 만들어야겠어. 이거 자라는데 계속 자라는 건가? 내가 제초 작업을 꽤 했는데 계속 애들이 계속 자라네. 승질나네. 어, 계속 이렇게 했는데도. 자, 야간 작업을 위한 근데 불이 있어야 됩니다. 여기다 하나.
아, 뿌듯뿌듯 꽉꽉 채워놔야지. 그래, 울타리 만들자. 안 되겠어. 뽀대가 안 나. 나 울타리 만들 거야. 나 말리지 마. 나 울타리 만들 거야. 나 말리지 마. 뭔가, 뭔가 뽀대가 안 나. 저 울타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나무가 몇백 개가 필요할지도 몰라. 아니야. 말리지 마, 나 말리지 마. 마을 하나는 지어야 돼. 좋아.